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초반의 여자이자 이 시국에 가장 열이 뻗치는 여자 중 하나라고 소개를 드립니다. 최근 코로나로 여기저기 설날에 이동하지 말고 집에 있으라는 뉴스 자주 보시죠? 저희 집에서도 TV를 켜면 거의 매일이다시피 설 연휴에 각별히 조심하라고, 다른 집에서는 화상통화로 제사까지 지낸다면서 참 진풍경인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시국 무조건 예외 없이 시댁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또 일이란 일은 노동을 다 해야 하는 며느리 여기 있습니다. 바로 저 말입니다. 저희 시댁은 아주 제사에 유별난 뼈대 깊은 집안입니다. 집안 대대손손 잘난 자식 하나 없었고 돈 잘 벌고 유명세를 떠나서 고국에 도움 한번 제대로 준 유공자 하나 없는 정말 말 그대로 아무도 인물이 없는 그런 평범한 집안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조상님들이 자손들을 챙겨준다면서 자손들의 인생에 복을 불러다 준다면서 제사는 정말 유별나게 챙기더라고요. 집안의 며느리는 저 하나뿐인데 며느리랑 시어머니 딱 둘이서만 나서서 제사 음식을 모두 차려내고, 그러면 남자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절만 올리면서 집에 찾아오는 손님들을 맞이하기 바빴습니다. 말 그대로 이 집 구석에서 명절에 죽어나는 사람은 저와 시어머니였던 것입니다. 코딱지만한 시골 집안에서 동네 어르신들 죄다 참석하셔서는 대단한 집안도 아니고 그냥 핏줄만 섞인 사람들인데도 바깥마당에 줄까지 서면서 저희 시댁에 찾아와서는 저를 올리곤 하셨어요. 새벽부터 준비한 제사상을 다 차리고 제사가 다 끝나고 나면 이 어르신들은 딴 데 갈 생각을 안 하고 제사밥 얻어먹겠다고 또 밖에서 대기를 하고 있고, 거의 마을 잔치라는 수준으로 음식을 만들어내서는 매일 1년에 두 번을 빠짐없이 끊임없이 변함없이 그 많은 음식들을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제사가 끝나면 제 허리는 거의 아작이 난 수준으로 제대로 펴지 못했고, 그 지랄은 저보다 배로 하셨을 시어머니는 정말 몸져 누우시길 반복하셨죠. 남편은 참 현대적이고 개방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사를 지낼 때만큼은 참 엄격해지기도 했어요. 일단은 제사를 지내야 하는 게 맞는 거라는 말까지는 어떻게 이해를 좀 하겠는데, 이왕 지내는 거 성별을 가리지 말고 좀 다 같이 도와주고 다 같이 고생을 해서 빨리 일을 끝내는 게 서로에게 수월하고 좋을 텐데 왜 그걸 안 하고서 여자들한테만 시키냐고 화를 내면 남편은 그냥 그런 게 전통인 거라면서 전통 타령을 하면서 자기는 오늘 손님들께 인사를 드려야 해서 바쁘니 일을 도와줄 수 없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전통을 따져대는 인간이 왜 한복이 아닌 양복을 입고 있는지. 제사 지내는 건 일제강점기 때 평민들이 양반 따라하려다가 생겨난 우리 문화인 건 제대로 알고나 있는 건지, 니들 조상이 평민들이었다는 걸 동네방네 자랑하는 거냐고 막 따져 물어보고 싶은데, 아휴, 정말 나이 드신 시부모님 생각해가면서 참았습니다. 옆에 시어머니가 같이 고생이라도 해주면서 미안하단 말을 하시니 제가 그나마 어머니 봐서 견디고 참고 넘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아휴, 저희 아주버님께서 느지막이 결혼을 하셔서 나이차가 8살 나는 연하의 형님이 집안에 들어오셨거든요. 결혼을 하신 지 벌써 2년이 되었으니 가족이 된 지 그리 긴 시간이 지난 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요, 처음 형님과 다 같이 맞이한 명절이 추석이었는데 저보다도 어린 형님은 도대체 제사를 어떻게 지내야 하는 건지를 모르겠다면서 첫날부터 두 손 두 발을 다 들고 아무것도 하질 않더라고요. 부엌에 들어올 생각도 하지 않고 밖에서 아주버님 옆에 꼭 붙어서는 팔자 좋게 시골 구경을 하고 동네 산책을 하다가 저희 시아버지랑 저희 남편 데리고서 읍내 비슷한 곳에 카페까지 찾아가 다방 커피도 마시고 왔다는군요. 빡돌게 말입니다. 보다 못했던 제가 이 집에 며느리가 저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집안일을 나이 드신 시어머니 혼자 하실 수 있는 것도 아닌데 형님께서 좀 도와주시면 모두가 편하지 않을까요? 라고 모든 식구 앞에서 대놓고 들으라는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형님이 제사를 도와주지 않겠다고 말씀을 하시면 저도 앞으로는 더 이상 제사를 지내는 데에 도와주지 않겠다는 의사를 밝히려고 했어요. 이 집안의 맏며느리라는 사람도 손 놓고 지켜보기만 하는 제사를 왜 제가 이 개고생을 하면서 동네 잔치하는 스케일 마냥 많은 일들을 꾹 다문 채 해내야 하는지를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납득하고 받아들일 수도 없었고요. 그간 남편과 아주버님이 보인 반응대로라면 제사는 집안의 여자가 해야 하는 것이고 그렇다면 형님도 여자이신데 같은 여자들 중에서 형님과 저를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왜 안 도와주시는 형님을 그냥 내버려두는지 저도 화가 나서 막 속사포처럼 얘기를 했네요. 그러자 그제서야 아차 싶으셨는지 아주버님과 남편을 포함한 시아버지까지 나서서 그래 그래 맏며느리는 넌데 네가 나서야지 하면서 어린 형님께 애다루듯이 잔소리를 아주 살짝 하셨고요. 그 바람에 형님은 억지로 부엌에 들어왔다가 눈물을 왈칵 쏟으셨네요. 전 무슨 공주님이신 줄 알았습니다. 제가 못한 말을 한 것도 아니고 저랑 시어머니가 고생하는 거 뻔히 보면서도 산책하고 올게요 하면서 부엌에 들어와 신난다고 말을 하고는 밖으로 나가버리거나 전 이거 못해요. 수고하세요 하면서 대놓고 못한다는 말을 던지고는 아주버님 옆에 가서 앉아 TV를 보던 형님이셨습니다. 화가 날만하다고 생각을 하는 대목이었고 그래서 좀 심했던 것은 알지만 제가 힘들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하소연을 했는데 형님은 그게 너무하다 싶으셨던 건지 왈칵 울어버리시더라고요. 그 바람에 저는 완전히 이 집안에서 새 식구를 울려버린 죄인이 되어버렸고 결국 제가 화를 냈다가 화해를 먼저 권유하고 사과를 드린 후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나이가 많아도 아랫사람인지라 서로 맞존대를 하기로 한 상태에서 대화를 하는 사이였는데 아휴, 저는 무슨 개구생활을 시댁에 와서는 노는 사람한테 도와달란 말도 못하고 화만 내어버린 몰상식한 사람이 되어 있었죠. 조금 억울했지만 일단 일이 너무 많아서 더 이상 형님을 신경 쓰고만 있을 겨를이 없었습니다.
옆에서 어찌저찌 손을 거들어주려는 형님께 고마움이라도 느껴가려고 노력하면서 일단 그 명절의 제사는 끝을 냈어요. 그러고 나서 형님은 바로 친정 부모님을 보러 가야 한다면서 시부모님께 절 한번 올리지를 않고 짐을 싸서 바로 차로 갔고, 그 바람에 아주버님은 이게 좀 아차 싶었는지 저를 따로 불러서는 제가 어린 여자를 데리고 살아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네요. 재수 씨한테 너무 죄송해요. 라고 처음으로 미안하단 말을 하면서 후다닥 시부모님께 절을 올리고 사돈댁으로 떠나셨어요. 저야 뭐 제 수고를 알아봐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솔직히 그때 형님이 눈물을 왈칵 쏟았을 때 울고 싶은 사람은 저였거든요. 힘들게 일을 하는데도 가족들은 누구 하나 알아주는 것 없이 당연하다고 여기고 있고, 옆에서 놀고만 있는 형님한테 한번 도와주라고 말을 안 하는 게 어찌나 섭섭하고 또 속도 상했는지 몰라요. 그날이 있은 후 다음 명절이었던 설까지 정말 한 번도 형님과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부가 아이는 없긴 하지만 둘 다 전문직에 종사를 하면서 살고 있는 딩크족이라서 평일은 나름 일 때문에 온 일상이 스톱이 되고 바쁜 편이거든요. 그러다가 맞이한 두 번째 설에서 저희는 다시 재회를 했는데요. 오랜만인데 껄끄럽게 설을 지내고 싶지 않아서 제가 먼저 다가가 말을 걸며 잘 지냈냐고 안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형님은 설날이 다가오는데 잘 지낼 수 있겠냐면서 갑자기 말을 놓으시더라고요. 얼떨결에 놓았는지 의도적으로 놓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첫마디 대화를 나누면서 형님이 자연스레 말을 놓아버렸어요. 그날부터 쭉 말입니다. 저번처럼 제 앞에서 울음 터지는 꼴을 보이고 싶지 않으셨는지 형님께서 부엌에 들어와서 어머님 옆에서 잘만 도와주셨어요. 그 와중에 제가 일이 너무 많다며 남편하고 아주버님께 남자들도 좀 도와달라 화를 내고 역정을 부린 바람에 두 식구도 세 식구가 있는 마당에 요즘 세상에 여자들만 부엌일하게 두는 게 쪽팔린 줄을 아는 건지 고분고분 들어와서 일을 거들더라고요. 수저를 놓고 상을 펴고 하다못해 음식을 나르고 기름에 튀는 것까지 적절하게 며느리들과 손을 섞어가면서 일을 해줬어요. 제가 혼자 일을 할 때에는 한 번도 도와줄 생각을 안 하더니 이제서야 잘만 도와주는 남편이 얄밉기도 했지만 이렇게 변한 게 어디냐면서 웬만하면 더 잔소리를 안 하고 고분이 저도 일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형님이 한두 번 저를 툭툭 건드리시더라고요. 제가 그때 한참 동안 과일을 깎아내고 있었는데 형님이 옆에 오셔서는 한다는 말씀이 기껏 남자들 일하게 해놓고서 혼자 과일 깎는 거야 뭐야 하면서 제가 지금 쉬운 일을 하고 있다면서 저희 남편과 아주버님한테 말을 하는데 순간 제가 너무 난처했어요. 전 바로 방금 전까지 동그랑땡을 붙이다가 남편하고 바톤터치를 하고서 설거지를 잠깐 했다가 바로 과일머리를 깎고 있었던 것이었는데 이걸 무슨 쉬운 일이라고 치부하면서 지금까지 휴식 한번 못 취하고 있는 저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좀 거슬렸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런 말을 하고 나더니 형님께서 자기도 어려운 일은 그만하고 쉰다며 그냥 두 손을 놓은 채 부엌을 나서는 겁니다. 아이고 진짜 완전히 상전 나셨더라고요. 밖으로 나가는 형님을 보고 당황한 아주버님은 엄마랑 다 여기 계신데 네가 나가면 어떡해 하면서 붙잡는데 형님은 그런 아주버님과 그 뒤에 있는 저희들을 다 들으라는 식으로 크게 아니 동서 일하는 꼬라지를 보니 일할 맛이 안 나 하면서 애교를 막 부리며 짜증을 툴툴 내는데 듣고 있자니 저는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남편도 제가 기분이 나쁠 걸 알았는지 저를 보면서 눈치를 살피는데 저는 저대로 도저히 이런 소리 들어가며 이 개고생을 왜 하고 있어야 하나 싶기도 해서 일어나 형님한테 갔어요. 지금 뭐라고 했냐고 물어보니 아니 그게 아니라 하면서 자꾸 몸뚱이를 가만 놔두지 않은 채 비비 꼬더라고요. 전기총을 맞았는지 머저리 몸을 꼬냐며 혼자 속으로 어이가 없어 죽겠는 와중에 우리 형님은 끝내 부엌으로 다시 들어오지를 않은 채 산책을 좀 하고 오겠다며 아주버님까지 데리고 나가선 한참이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와중에 저와 남편 어머님은 제사 준비를 모두 마쳤고 남편은 그 와중에 형님 노릇까지 해야 한다며 밖에 나가서 아버님이랑 상 펴고 위에 상을 차리고 아주 그냥 우리 집에서 명절 중 제일 바쁜 사람이었어요. 그날 저녁 자려고 각자 방에 들어가서 이불을 펴고 바닥에 눕는데 옆에 저 따라 눕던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뼈 빠지게 바빠보니 명절에 부엌에서 요리하는 게 얼마나 힘들고 대가 없는 노동인지를 뼈저리게 느꼈다면서 당신은 그동안 그 힘든 걸 엄마랑 단둘이서 어떻게 한 거냐며 대단하다고 하는데 그 말을 들으니 제 노동을 알아주는 것 같아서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눈물을 왈칵 쏟아내고 나니 남편도 당황을 했던지 자기가 더 잘하겠다는 훈훈한 말을 던지면서 당장에 저희의 대화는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제 고생을 알아주는 남편이 옆에 있으면 뭐하냐고요. 우리 형님은 또 뭐가 그리 하기 싫은지 저도 어머님도 어떻게든 해야 하니까 일단 하고 있는 상차리기를 도와주다 말고 자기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면서 남편을 찾더니 이 근처에 아이스크림 파는 가게가 있냐면서 나를 데리고 가달라고 한겨울에 아이스크림이 땡긴다면서 막 땡깡을 부리고 그러자 아주버님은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었는지 아주 익숙하다는 듯이 처음엔 명절에 문연수포를 어디서 찾냐면서 거절만 하다가 결국 차를 끌고 형님을 태운 뒤 떠나셨어요. 그 바람에 저는 어머님 아버님 아침 식사 다 챙겨드리고 설거지까지 완벽하게 끝을 내고서 친정을 가야 해서 시댁을 떠났고요.
제가 시댁을 떠나는 때까지 아주버님은 돌아오지 않으셨고 나중에 남편을 통해서 들어보니 그날 아침 시간에 아이스크림을 산다고 한겨울에 나가서는 오후 늦지막히 들어와선 곧장 자기 친정 간다고 짐을 싸서는 갔다더군요. 참, 웬만하면 적당히 예의를 갖추며 며느리 노릇을 해도 될 터인데 뭐 그리 혼자 정의롭고 하기 싫은지 일이란 걸 다 빼면서 덜 힘들게 명절을 지내라는지 그 꼼수가 나이 많은 제 눈에도 이렇게 다 보이는데 결혼한 지 몇십 세월인 우리 어머님 눈에는 어떻겠냐고요. 그래도 결혼 초였으니까 잘 모르고 서투니까 제사를 지내는 것도 싫겠고 부담스러워 그런 거라면 잘 참고 넘어가려 했어요. 그 와중에 그해에 코로나가 터졌던 와중에도 뉴스에서 하나같이 명절에 이동하지 말라고 쎄가 빠지게 코멘트를 날려도 저희 아버님은 한참 전부터 코로나고 뭐고 조상님께 제사를 지내야 우리 가족들을 모두 전염병으로부터 보호를 해주신다며 오라고 오라고 잔소리를 하시고 눈치를 주신 바람에 저희는 울며 겨자 먹기로 시댁에 찾아갔고요. 역시나 형님께서는 저한테 전화 한 통이라도 좀 미리 주셨으면 좋으련만 아무 연락도 없으시더니 저희 시댁에 도착하기 1시간 전쯤 고속도로 위에 있는 저희한테 전화가 와서는 우리는 제사가 끝나면 갈게. 여러 사람 모이면 안 되니까 동서가 먼저 제사 지내고 끝나면 연락 줘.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아, 여러 사람 겹쳐 모이는 게 불안하셨으면 제사 시작하기 전에 일이라도 좀 반 정도 도와주신 후에 먼저 서울로 올라가시거나 미리 같은 며느리인 저랑 상의를 하셔서 일을 분담이라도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제사 지내기 싫다는 꼼수를 다 티내면서까지 제사가 끝나고 나서야 시댁을 갈 테니 끝나면 전화를 하라는 형님을 저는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를 할 수도 없었고 사람 대 사람으로서 납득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건 완전 같은 며느리인 걸 떠나서 같은 여자로서 사람으로서 저를 완전히 무시하는 태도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도 저 편한 거 하나 없지만 집에 저마저 일을 안 하면 나이 드신 시어머니가 혼자 일을 다 하셔야 하니까 그거 못 보겠다고 억지로 꾸역꾸역 명절마다 시골에 내려가서 제사를 지내는 건데 형님은 그게 분명 눈에 다 보이실 텐데 그냥 배째라는 식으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려고만 하셨습니다. 제가 배알이 꼴리고 부러운 건 둘째치고 말입니다. 싹수가 노랗고 예의 없는 꼴은 정말 두고두고 그냥 보기가 힘들었어요. 거의 날을 세우고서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추석에 결국 저 혼자 제사를 다 차려내고 거의 개망나니가 되어서 친정에도 들리지 않은 채 곧장 집이 있는 서울로 올라가는 와중에 저는 다음에 형님을 만날 날만을 머릿속에 가득 곱씹어대며 명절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때가 왔네요. 이번 설에나 볼 줄 알았던 형님을 먼저 만나게 된 것은 지난주 목요일이었어요. 정말 아주 뜬금없이 정말 오랜만에 저희 아주버님께서 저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지난 추석 때 못 뵈었기에 안부 인사를 가볍게 나눈 뒤에 무슨 일인데 전화를 하시냐고 물어보니 아주버님은 본인 입으로 말하기 차마 저한테 미안하셨는지 저기 라고 하면서 한참을 뜸들이다가 제수씨, 그냥 제수씨가 제사 미리 물려받는 건 어떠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이 무슨 신하랑 까먹는 소리인가 싶어 네? 라고 어처구니가 없다는 듯 대답을 하니 한참 또 뜸을 들이던 아주버님이 아니, 저희가 매번 시골로 내려가서 제사를 지내기도 그렇고 그냥 이참에 제수씨가 제사를 좀 물려받았으면 해서 라고 말끝을 흐렸어요. 옆에서는 형님이 뭐라 뭐라 말할 걸 시키고 있었는지 누가 참새마냥 찍찍대며 조잘거리는 소리가 들려왔고 저는 이게 도저히 전화로만 해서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 아무 다른 말도 하지 않은 채 그냥 이번 주 내에 저희 집으로 한번 좀 오시겠어요? 라고 말을 하면서 끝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아주버님과 형님은 그로부터 거의 일주일 정도를 아무 연락도 없고 언제 오겠다는 말도 없으시더니 뜬금없이 목요일 하루 전날 문자로 찍 내일 집에 가도 되냐는 말을 하더니 퇴근 시간에서부터 무려 3시간이나 지나 저희 집에 오셨어요. 아주버님네랑 저희 집이랑 차로 타고 이동하면 30분이 채 안 걸리는 거리인데 집에서 주부로 있는 형님이랑 공무원이라 철밥통처럼 퇴근을 한다고 매일같이 자랑을 해대시던 아주버님은 저희 집에 늦게 도착을 하셔놓고도 왜 늦었다는 말씀도 미안하다는 말씀도 없이 그냥 들어와 자연스럽게 거실바닥에 앉더라고요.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눈 것은 저번에 아주버님이 말씀을 하셨던 뜬금없이 첫째 며느리도 아니고 몇째 며느리인지를 떠나서 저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제사를 물려받으라고 한 소리는 뭔 소리냐면서 최대한 화를 내지 않고 논리적으로 얘기를 듣고 대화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아주버님은 옆에서 형님 눈치를 살살 보시더니 급기야 한다는 말씀이 아니, 제수씨가 일도 잘하고 결혼도 홀도 오래 했는데 이왕 제사를 물려받을 거면 제수씨가 물려받는 게 맞죠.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물려받는 게 당연하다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 개고생을 해가며 내가 며느리 노릇을 하자고 제사를 열심히 지낸 거지. 내가 이 제사를 물려받으려고 제사를 열심히 지낸 게 아닌데 그런 저한테 제가 일을 잘하니까 제사를 받으라니 이 무슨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그때 아주버님 말씀하시는 게 영 시원찮았는지 형님이 나섰습니다. 무슨 사람이 숨겨놓은 몸 안의 가시를 고슴도치 마냥 다 빼는 것처럼 본인이 나서서 한다는 말이 글쎄.
동서님, 그렇게 평소에 나 일하는 거 안 입고 하던 사람이 왜 제사를 아예 맡기겠다는데도 이렇게 싫다고 궁시렁이실까? 라더군요. 자기가 일을 대충하고 게으름을 피워서 눈초리를 줬다는 생각을 못하고 그저 자기를 안 입고 했다고만 생각을 하고 있다니 이게 무슨 초딩하고 대화를 하는 거냐고요. 뭐라도 내오려고 늦은 시각에 저희 친정에서 보내주신 귤을 바구니에 담아 가져왔는데 귤 하나라도 형님 입에 들어가는 꼴을 보기가 아깝더라고요. 그 정도로 정말 짜증이 날 정도로 형님의 태도와 지금 하는 말들이 다 마음에 안 드는 그때 제 썩어가는 표정을 보고서 한 번 더 빡치게 만들어보려고 환장을 한 건지 형님이 글쎄 저한테 아휴, 마흔이나 넘게 처먹고 지금 새파랗게 젊은 형님이랑 싸우면 기분 좋아요? 좋아? 뿌듯해? 안 쪽팔려? 라고 말입니다. 인연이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새파랗게 어린 년이 자꾸만 나이 많은 동수한테 반말해 예예 인정머리라고는 반말 안 먹은 소리를 쳐뱉어내는데 진짜 아우, 내가 이걸 사람 꼬라지로 내 집 밖에 내보내면 내가 상등신이란 생각이 들더군요. 너 지금 뭐라 그랬냐? 하고 제자리에서 일어나는 저를 남편이 따라서 일어나며 제 손을 잡으려고 말리려는데 순간 제가 몸을 일으켜서 위에서 내려다보니 한껏 겁을 먹은 형님은 앉은 채로 뒤로 조금씩 물러서는가 싶더니 이내 옆에 있는 지 남편을 막 쳐대더라고요. 어떻게든 저를 말리라는 뜻이었겠죠. 하지만 제가 아주버님, 제가 아주버님께 더 크게 실망하기 전에 그만 말리세요, 저. 라고 호통을 치니 순식간에 아주버님도 함부로 행동을 못하겠는지 가만히 앉아만 있더라고요. 본인이 생각을 하기에도 말이 안 되는 주장을 하면서 저한테 제사를 맡기려 하는 게 스스로도 어이가 없고 쪽팔리는 듯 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아주버님 결혼하기 전부터 제사 때마다 어머님과 둘이서 개고생하는 걸 누구보다 잘 봐왔었기에 이 순간만큼은 더 이상 마누라 편을 들어주기 힘들어하는 듯 했습니다. 그런 사이 저는 눈을 내리까며 형님을 한참 내려보다가 뭘 야려! 하며 저를 향해 앙칼진 소리를 쳐내는 형님의 정수리 위로 귤을 담은 바구니채 그냥 확 내리까버렸네요. 아, 진짜 확 이런 어린 년이 진짜 하면서 서 있는 채로 앉아있는 형님 귀를 뜯어 잡아다가 억지로 힘을 써서 일으켜 세우니 아! 하며 귀 아프다고 괴성을 질러대는데 입 좀 닥치라고 주둥이 안에 귤 하나를 저도 모르게 손바닥으로 밀어 넣어버렸습니다. 조그만 게 어디서 형님이라고 지랄했더냐며 바구니 하나 다시 들어서는 형님 머리 위에 통통 몇 대 더 때려대자 자기 맞고 있다면서 아주버님 뒤에 숨어가며 자꾸만 저를 피하는데 반성하는 꼴을 안 보이길래 제 손에 얼떨결에 잡힌 머리카락을 잡아당겨 제 앞에 도로 끌고 와서는 뺨따구로 두 대, 오른쪽 왼쪽으로 한 대씩 철썩 내리쳐줬습니다.
맏아들은 아들 노릇도 못하고 맏며느리는 사람 노릇도 못하고 부부가 아주 잘들 산다 하면서 당신 부모한테 죄스럽고 쪽팔린 줄 알라며 아주버님을 향해 마지막으로 한참을 잔소리를 했더니 아주버님은 결국 고개를 푹 숙이며 면목이 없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귀 뜯기고 빰 맞은 것도 서러운데 남편을 미안하단 말을 하고 있으니 본인도 답이 없었는지 저희 형님도 그냥 훌쩍훌쩍 거리기만 하다가 결국 제사 얘기는 취소하겠다며 없던 걸로 하자는 말을 했고요. 그런 형님께 차라리 그냥 내 눈앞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 죽은 자식처럼 사라져서 나타나지 말던가 아니면 나타나서 제대로 자식 노릇하고 인간으로 살던지 둘 중 하나만 하라고 하니 아주버님은 이번 설에 마누라 제대로 뜯어고쳐놓고 집에 가겠다며 고개를 한 번 더 숙이고는 지 와이프 머리까지 손으로 조아리게 하고는 저희 집을 나섰습니다. 아주버님은 형님한테 자꾸만 제게 연락을 하라고 시키고 있는 건지 형님은 전에는 단 한 번도 제사에 관심도 없어 하더니 지금은 계속해서 설에 뭘 준비해야 하냐고 설에 분담해서 가져갈 건 없냐고 저한테 물어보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하나하나 필요한 거 음식부터 시부모님 선물까지 다 나열해서 형님한테 준비해 오라고 했고요. 저는 이번 설날에 코로나를 핑계대고 처음으로 명절에 시댁을 땡땡이 쳐보려고 합니다. 가서 형님 혼자 다 준비하고 옆에서 시어머니 수발 들게 하려고요. 결혼 후 처음으로 시댁 안 가는 명절인데 이번에 어떻게 집에서 편하게 놀아야 할지 벌써부터 너무 설렙니다. 며느리의 일탈이 이래서 이렇게 재밌는 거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